보톡스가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첫 번째는 남성형 탈모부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남성형 탈모에서 가장 못된 애는 DHT라는 애야. DHT라는 애가 TGF 베타 1이라는 애를 생성을 시키거든. 근데 TGF 베타 1이라는 애가 모낭 상피세포의 생성을 억제시킴으로써 털이 자라는 거를 못 자라게 하는 애야. 보톡스가 모낭 상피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애를 없애줘. 그러니까 모낭 상피세포가 성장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게끔 만드는 게 보톡스의 효과라는 거야. 얘는 원래 가설이었는데 이 가설이 검증이 됐거든. 그렇기 때문에 과학적인 근거가 분명히 있어, 보톡스에는. 여성형 탈모, 보톡스의 여성형 탈모 쪽에 대한 설명을 좀 하자고 하면, 이건 남자도 마찬가지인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두피의 근막 긴장도가 좀 올라가거든. 그렇게 되면 딱딱해지기 때문에 혈류 공급이 어느 정도의 제한을 좀 받을 수 있겠지. 그런데 거기에 보톡스를 맞게 되면 텐션이 가해져 있는 애들을 느슨하게 하니까 혈액 공급이 좀 원활해지면서